요한이서의 저자는 사도 요한이고 기록 연대는 에이디 구십오 년에서 구십육 년경으로 요한일서와 내용상 유사한 부분이 나타나므로 요한일서 기록 직후로 추정이 됩니다. 본서의 기록 목적은 진리를 왜곡하며 궤변으로 성도를 미혹하는 적그리스도를 경계시키기 위함과 실천적 사랑을 강조하며 요한 자신의 방문을 알리기 위함으로 보입니다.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리하는 것은 본서의 수신자는 지방교회와 같은 기독교 공동체로 신앙심이 좋아 가정예배를 드리는 곳으로 추정이 됩니다. 이 절입니다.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할 진리로 말미암음이로다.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바울이 자신의 서신에서 인사한 것과는 달리 요한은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를 삽입하였습니다. 너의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이 그 가운데서 행하라 하심이라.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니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고 거짓된 진리를 자랑하며 선전하는 자들을 강력하게 거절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미혹하는 자들과의 교제는 그들이 저지르는 악한 일, 즉 교리상으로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죄와 윤리적으로 타인의 고난에 동참하는 사랑의 중요성을 부인하는 죄를 초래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쓸 것이 많으나 종이와 먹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너희에게 가서 대면하여 말하려 하니 이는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택하심을 받은 내 자매의 자녀들이 내게 문안하느니라. 성도들이 세상을 살면서 이단에 빠진 사람들과 모른 척하고 살 수는 없지만 그런 자들과는 깊은 교제를 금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